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니스트와 주식빌드업의 머니버디입니다.
어니스트입니다.
자, 오늘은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 현재 상황까지 주식을 어떻게 했어야 되는 건지 뭐 이런 것들도 좀 짚어보고요. 그리고 현재 상황에서 앞으로 남은 하반기를 어떻게 해나가는 게 좋을지에 대한 조언을 좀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어, 지금 코스닥 차트를 보고 있는데요. 주식하는 분들 중에서 코스닥 종목으로 하는 분들 많이 계시니까 코스닥 차트를 봅니다. 근데 이 차트를 보면은 전반부쯤에는 꽤 고점까지 올라갔던 지점도 있기 때문에 좋았던 흐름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주변에 주식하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이 상반기 때 좀 수익을 낸 분들이 꽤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문제는 하반기로 접어들면서 현재 시점까지 보면 어, 이렇게 안 좋은 흐름이 이어지면서 앞에서 벌었던 거 다 까먹고, 근데 결정적으로 최근에 어, 좀 너무 큰 하락이 만들어지면서 한 해 동안 벌었던 거 다 잃었다, 그동안 주식하면서 벌었던 것 이상으로 손실봤다, 이러는 분들도 꽤 많이 보이거든요. 뭐 그러면서 이제 물론 지금까지 지수는 회복을 하고 있지만 여전히 손실인 분들이 많은 것 같고, 이런 상황인 거를 제가 이제 주변에서 많이 보게 되는데, 어니스트님은 어떤가, 어떻게 주식을 하셨나, 뭔가 다를까, 뭐 이런 것들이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잘하는 사람은 어떤 식으로 해왔었을지 뭐 이런 것도 좀 들어보고, 뭐 우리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했던 것처럼 이런 이런 흐름으로 주식을 해왔는데 어떤 점들을 개선해서 잘해 나갈 수 있는지에 대한 얘기를 먼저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저는 이렇게 한 것 같아요. 단순히 코스닥 차트를 보게 되면은 상반기에 좀 상승이 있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박스 흐름이 나오는 것 같으면서 최근에 들어서 좀 시장 하락이 나왔다, 이렇게 단순하게 보이지만 저는 이 요소 요소에 되게 많은 차이가 있었다고 생각하거든요. 결정적으로 이 연초 코스닥 시장은 하락이지만 요때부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상승을 이어갔었던 요 일 분기 요 시점까지는 확실하게 좀 시장 자체는 반도체가 이끌었다라고 생각은 듭니다. 흔히 말하는 주도 섹터가 이끌었고, 그 과정에서 반도체 종목이 이제 코스피에도 상대적으로 더 많죠. 뭐 아시겠지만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아니면 요 당시에 한미반도체 이런 것들 있었을 거고, 그 다음에 거기서 이제 파생된 종목들이 코스닥에도 포함되어 있고 막 여러 가지 섞여 있는데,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코스피에 비하면은 지수 상승도 많이는 못했던 것 같아요. 근데 요때는 확실하게 그런 좀 주도 섹터가 견인하는 그런 역할이 있었는데, 요때는 제 기준에서 제 계좌에서는 다 골고루 돌았던 것 같습니다. 스윙을 하든 조금 트레이딩적으로 하든 이런 것들이 별 문제가 없었다. 근데 왜 그럴까라고 생각해보면은 음, 좀 시장 자체에 그래도 돈이 돌았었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아마 많은 분들이 생각하는 거랑 제 생각이랑 다른 부분일 수 있는데, 요때 코스닥 지수상에서 꼭대기 찍었던 요때는 저는 오히려 어 매매할 거 별로 없다? 아니면은 되게 이상한데? 아 왜 이렇게 지수는 오르는데 안 좋지? 이런 느낌을 좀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아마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이유가 시장의 자금이 좀 말라가는, 그러면서 좀 애매했던, 그리고 그나마 상승 종목이 나왔었던 그런 종목들도 이미 너무 많이 올라 있어서 다소 부담스럽거나 포지션 잡기가 되게 애매한 종목들이 좀 많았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반기 자체는 지금하고 비교하면 뭐 너무 천국이었죠. 그리고 나서 호불호가 되게 갈리는 시장이 형성된 게 저는 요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때가 흔히 상상하는 한국 시장을 욕하는 국장 이래서 안 되지 막 하는 그런 모습이 좀 많이 나왔다고 생각해요. 지지부진하고 뭔가 시원시원하게 가지 못하고,
저때 이제 한창 이슈가 됐던 게 금투세가 한창 부각됐죠. 왜냐면 시장이 너무 마르고 재미가 없고 계속 종목들이 빌빌거리니까 금투세 때문이다라는 얘기가 개인 투자자들 입에서 되게 많이 오갔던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러면서 시장도 세세하게 보게 되면은, 자, 이, 이 앞에랑 비교하면 분명한 차이가 있어요. 이 뒤쪽 시장에서는 뭐가 이끌었을까? 뭐 국장의 그냥 전형적인 모습인 것 같다라고 말한 게 좀 테마가 돌았습니다. 그렇다고 꾸준히 가지도 못하고 뭐 그냥 조금씩 돌았습니다. 여전히 반도체도 괜찮았었고, 그 중간중간에 뭐 비만 테마가 나오기도 했었고, 우크라이나 재건 이런 것들 나오기도 했었고, 막 여러 가지 이슈가 있었거든요. 중간에는 또 미 대선 관련된 테마도 잠깐 잠깐 있었고 왔다 갔다 했습니다. 되게 많이 왔다 갔다 했다라고 보면 되고, 하나가 쭉쭉 시원시원하게 가지는 않아서 아예 트레이딩적으로 접근해서 확실하게 트레이딩으로 하느냐. 근데 트레이딩으로 접근한 사람들도 요때 분위기 잘못하면은 좀 힘들어했던 장세인 건 맞고, 반대로 스윙으로 묵직하게 하자니 올라갈 것 같으면 꼬꾸라지고 올라갈 것 같으면 찍어 눌림 당하고 막 이러면서 되게 짜증나는 장세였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결국에는 여기서 제가 생각할 때 중요한 거는 저는 두 가지 요소가 같이 필요했던 장세라고 생각해요. 스윙에 필요한 인내심도 어느 정도 있어야 되고, 트레이딩에서 필요한 매도 좀 더 신경 쓰면서 너무 욕심내지 않고 탁탁 끊어주는 그런 형태의 매매를 했다면은 괜찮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저도 이때 제일 많이 신경 썼던 게 좀 매도예요. 트레이딩을 해야지, 그것만 해야지 이런 게 아니라 상대적으로 시장 자체가 보시면 알겠지만 좋았을 때랑 비교하면은 너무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거래 대금도 줄고 거래량도 줄고 종목들의 파동도 죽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수익률을 저는 낮추는 데 좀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 주식하는 사람이 수익률을 낮추는 데 집중한다고? 그게 좀 이해 안 될 수도 있겠죠. 근데 저는 그게 제일 중요했고, 그 수익률을 낮추기 위해서 노력한 게 요 어려운 시장에서 그래도 괜찮았다, 괜찮게 대응했다, 이럴 수 있었던 좀 비결 아닌 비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뭐 이때 가지고 있던 종목을 여기서 다 정리하고 뭐 여기에는 이제 새로운 종목으로만 다 꾸리고 현실적으로 그러진 않잖아요. 많은 분들이 트레이딩을 하더라도 뭐 쉽게 말하면 단타를 하더라도 뭐 스윙 종목으로 들고 있기도 하고 중장기 종목으로 들고 있기도 하면서, 그러면서 계좌에서 이제 전체적인 손익을 관리를 해나갈 거란 말이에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이 앞부분에서는 말씀하셨던 대로 뭐 자금도 순환이 되고 뭐 스윙을 하려고 하든 뭘 하든 좀 기회가 많이 있었기 때문에 괜찮게 수익을 냈는데, 그런 식으로 비슷하게 여기까지 쭉 끌고 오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 그게 잘 안 먹히면서 말씀하시는 짧게 짧게 트레이딩 하는 거 외에는 종목들이 다 빌빌거리고 막 그런 경험들을 하게 됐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트레이딩을 해서 짧게 짧게 먹는 거랑 무관하게 나머지 종목들이 좀 빌빌거리면서 성에 안 차고 또 손실이 쌓이고 막 그런 일을 겪게 됐을 텐데, 그렇게 주식을 하는 것 자체가 문제일까요? 그러니까 말씀하시는 거는 앞부분에서는 중장기를 하든 스윙을 하든 해서 좀 수익 제대로 내고, 뒷부분에는 짧게 짧게 트레이딩 하면서 수익 내고, 뭐 그러면은 여기서 수익 많이 내고 덜 내고 그렇게 잘할 수 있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지만 현실에서 그게 가능할까? 그렇게 했었어야 되는 것인가? 이런 게 좀 궁금합니다.
현실에서 말한 게 그렇게 했었어야 된다 라고 단정해서 말하기 좀 어렵죠. 왜냐면은 그게 어려운 걸 아니까. 그냥 이렇게 한번 봐볼게요. 검정색 동그라미입니다. 그리고 파랑 동그라미, 그리고 빨강 동그라미. 음, 내 계좌 안에서 말한 것처럼 여러 개를 할 수 있는 거니까 색깔로 구분을 해볼게요. 자, 검정 동그라미는 트레이딩입니다. 이 돈은 여기서 쓰이나 여기서 쓰이나 트레이딩이었기 때문에 그때그때 끊어져서 사용되니까 크게 문제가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요 자체는 문제가 없었어야 된다. 저는 이게 좀 기본이라고 생각은 들고요. 이게 만약에 트레이딩으로 여기선 먹혔는데 여기선 안 된다? 단순히 조금 안 된다가 아니라 여기서 트레이딩을 하던 종목을 물려서 일로 갖고 왔다라고 하게 되면 이거는 트레이딩 목적하고는 조금 다르지 않았나 생각은 들고요. 이걸 한번 스스로 자가 검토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이제 파란 동그라미, 요게 조금 문제인 건데 이 앞에서 어떤 스타일로든 간에 스윙을 했어요. 그게 먹혔습니다. 근데 요런 좀 변화의 기점에서 내가 어떤 이유로든 간에 좀 더 욕심내서 더 높은 곳을 바라봤다든가 아니면 나는 이걸 변화를 감지를 못해서 캐치를 못해서 이 앞에서 매매했었던 이 파란 동그라미 슬롯을 열로 갖고 왔다. 그런 사람들이 아마 힘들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럼 이 사람들한테 필요한 건 뭘까 생각해보면은 요렇게 전환이 됐었을 때 똑같은 스윙 종목이라도 비중이나 아니면 포지션에 대한 변화, 이런 대처 능력, 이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나. 그래야 무방비로 확 때려맞지 않으니까 요게 중요할 것 같고요.
그렇게 무방비로 여기까지 쭉 끌고 온 분들이 여기서 정말 큰일 난 거거든요, 사실. 그래서 엄청난 손실을 냈다고 하는 분들은 사실 여기서부터 누적된, 이 앞에서부터죠. 그렇게 누적된 본인의 행동의 결과물일 가능성이 크니까.
그쵸. 여기서는 한 대 맞는 거지만 여기서 거의 케이오로 맞으니까 못 버티죠. 일단 이렇게 끌고 오는 사람은. 그래서 요 분들이 제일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자, 빨간 동그라미의 상황은 뭐냐면은 이런 거예요. 원래부터 조금 하락 맞아서 물린 상태였고 가지고 온 거고 그러면서 이렇게 지나간 거예요. 자, 이 사람들이 제가 두 번째 파란 동그라미보다 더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은 안 들어요. 오히려 파란 동그라미가 훨씬 더 안 좋았을 거예요. 왜냐면은 이 빨간 동그라미 사람들은 원래부터 물린 종목을 쭉 관리하면서 갖고 왔다. 그러고서 이 시장 요런 변동을 지나갈 때 이렇게 지나가잖아요. 지나갈 때 냉정하게 말하면 별 차이 없었습니다. 요 상황에서도 원래 물려 있었던 종목은 큰 수혜 못 받았어요. 왜냐면 여기 지수 상승 자체가 아까도 말했지만 특정 섹터가 견인해서 끌고 올린 거기 때문에 수혜 별로 못 받았습니다. 어차피 빠질 거 빠지고서 말라 있는 상태였어요. 별로 수혜 못 받았다. 여기서 마찬가지예요. 뭐 조금 조금씩 변동은 있었겠지만 별로 수혜 못 받았습니다. 근데 오히려 이게 감사하게도 요때는 이미 빠졌고 말라 있었기 때문에 덜 빠졌죠. 그래서 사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 때 극단적으로, 뭐 좋은 전략은 아니겠지만 극단적으로 아무것도 안 하고 존버만 했어도 별로 어려울 거는 없었을 상황이에요. 근데 이 세 가지 딱 얘기했었을 때 뭐가 제일 안 좋은가? 애매한 스윙이 제일 안 좋지 않았을까? 애매한 스윙 매매법 자체가 안 좋다 이렇게 단정하는 게 아니라 이천이십사 년도 시장을 돌아봤었을 때 애매한 스윙으로 그걸 주력으로 했었던 사람들이 가장 어려운 시장이지 않았을까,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뭐 근데 나중에 되면 달라질 수도 있어요. 시장은 매번 달라지니까.
이게 실제로 이제 여기서 이 고점에서 스윙을 시작했다 그러면은 지금 손실폭 자체가 되게 커졌을 테니까 이 기간 동안에 결과적으로 힘들었다라는 게 당연한 얘기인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제가 조금 정정하고 싶은 거는 물린 걸 들고 있는 사람들이 별로 괜찮았다 이런 거는 이제 어니스트님 입장이고 <laughs> 물려 있는 분들은 여기서 내내 짜증나는 거죠. 사실 올라가도 수혜 못 받고 막 떨어질 때 그렇다고 내 거는 막 올라가는 것도 아니니까 결국은 더 떨어지긴 하니까 그러니까 마이너스는 더 커지고 그러면서 지금 되게 상실감에 빠져 있는 분들도 꽤 있거든요. 근데 이제 결론적으로 어차피 그분들은 원래 힘들었으니까 뭐 별 다른 거 없이 힘들었을 거다 이런 얘기고, 그냥 괜찮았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좀 거의 말에 어폐가 조금 있는 표현인 것 같긴 합니다.
그렇죠.
네. 근데 결국은 원래부터 물려 있었든 스윙을 잘 해나가다가 이렇게 꺾이는 시점부터 해서 좀 안 좋아졌든 그런 모든 분들의 공통적인 문제점은 그럼 뭘까요? 그거는.
결국에는 매매의 밸런스를 잡고 있는가, 저는 이게 매매의 본질이고, 많은 사람들이 조금 다 그런 건 아닐 거예요. 근데 착각하는 게 어떤 매매를 하는가, 어 누군가 유명한 사람이 말하기를 국장은 단타 쳐야 된대, 또 다른 유명한 사람이 말하기는 사팔사팔을 많이 하는 것보다 한 종목 진득하니 길게 오래 갖고 있는 게 무조건 돈 버는 길이래, 이런 식으로 각각의 어떤 스타일을 얘기하거든요. 근데 이 둘 중에 뭐가 더 우위에 있냐, 뭐가 맞는 거냐, 여기에 정답을 누가 어떻게 내릴 수 있겠어요? 둘 다 정답이에요. 근데 그 정답의 핵심이 빠져있죠. 잘하면 되는 건데 뭘 하든 잘 못하면은 어떤 거를 하더라도 해결이 안 됩니다. 그럼 잘한다는 건 뭘까를 생각해야 되는 거고, 잘한다는 거는 결국엔 매매에서 밸런스를 잡는 건데, 그거를 밸런스 잡는 거를 좀 빠른 속도로 빠르게 이행하는 게 트레이딩의 영역이고, 아니야 나는 빠르게 하는 것보다 좀 차분하게 하는 게 그게 내 성격적으로 맞아. 그러면 스윙으로 가는 거고, 아니야 더 차분하게 느리게 완전히 느린 템포로 승부 보겠어. 그러면은 이제 중장기 뭐 장기 투자 하면서 가는 거예요. 근데 이 셋 중에 뭐가 더 우위에 있다? 저는 그거를 따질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지금 현재 시장에서 좀 더 잘 맞는 건 있을 수 있겠지만 그거 역시도 저는 선호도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매매 자체를 먼저 잘해야 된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음, 지금 얘기했던 세 가지 다 할 줄 알아야 된다라고 항상 얘기하는 편이죠.
그 세 가지를 다 하게 됩니다. 이게 뭐 강제적으로 나는 트레이딩만 할 거야, 짧게 짧게 할 거야, 그럴 수도 있지만 이 세 가지를 다 잘할 수 있을 때 저희가 여러 번 말하지만 선택적으로 한쪽의 비중을 높여서 스타일이라는 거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거지, 실제로 이 시장은 우리에게 이 세 가지를 다 하도록 강요를 하거든요. 그럼 거기에 잘 맞춰서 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다라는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지금 시점에 나 어떻게 하는 게 좋아? 여기에서 이제 정말 답 없는 얘기는 하반기에는 트레이딩 하세요. 하반기는 스윙이 괜찮을 겁니다. 하반기는 중장기가 괜찮을 겁니다. 아마 이런 얘기는 저희 입에선 나오지 않을 것 같고요. 그런 얘기를 어디선가 들었다면 거기에는 좀 본질이 빠져 있다. 뭘 해도 어떻게 잘할 수 있는지, 균형 잡힌 매매를 잘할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한 고찰이 필요하고 훈련과 연습이 필요한 거다라는 얘기를 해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마무리하면 좀 아쉬우니까 지금 현재 시점에서 쭉 빠졌다가 지금 뭔가 회복도 하는 것 같고 뭐 이런 현재 시점에서 바로 어제 저희가 올렸던 영상에서는 뭐 여기 한 팔백 정도까지는 그래도 좀 이렇게 가는 흐름이 보이지 않을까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오늘 안 그래도 또 영차 영차 이렇게 올라가고 있긴 하거든요. 뭐 이런 단기적인 흐름을 포함해서 이 하반기에, 하반기에는 좀 어떤 관점으로 하는 게 좋을지, 현재까지의 이런 흐름을 겪어왔었던 많은 사람들이 이 하반기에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에 대한 좀 조언을 듣고 마무리를 해보고 싶네요.
네, 그 조언에서 제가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을 말씀드릴게요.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저는 요 상황, 급락 이후에 회복하는 요런 상황이 나름의 기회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기존에 되게 강하게 자리 잡고 있었던 어떤 균형점을 강한 충격을 통해서 깨부신 거예요. 그러면은 시장은 그 이후에, 부셔진 이후에 다시 견고함을 만들기 위해서 재편성이 돼요. 기존에 주도하고 있었던 섹터 흔들리고 뭐 하고 다 깨지고 나면 다시 새로운 무언가가 생겨난다는 거죠. 변화의 과도기에 있다. 그 관점에서 보면은 내가 물려있는 종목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물려있는 종목들을 가만히 한번 보게 되면 어떤 거는 잘 오르고 어떤 거는 못 오릅니다. 분명히 여기서 차별화가 생겨요. 제가 유튜브에서 종목 갈아타는 게 좋다라는 얘기 잘 안 하는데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갈아탈 수 있는 그 전략이 통할 수도 있는 시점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상대적으로 오래 소외받았던 종목이 새로운 별로 이렇게 떠오르는 종목들도 되게 많아서 만약에 내가 갖고 있는 것 중에 그런 게 있으면 걷다가 힘을 조금 더 주고, 비슷하게 많이 물려있는 종목을 좀 쳐내면서 합치기도 하고 이런 계좌 전략이 좀 통할 법한 상황이니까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하반기를 대응해보면 좋을 것 같고, 이 전략이 제가 하반기 전체를 말하기엔 좀 뭐하고 지금 그런 포지션 재정비, 계좌 재정비를 좀 잘해놓고 나면은 그걸 토대로 하반기를 버텨갈 힘이 생기지 않나. 그래서 조언을 드린다면 지금 미루지 말고 계좌 재정비를 좀 해라, 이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어, 근데 물려있는 종목 중에서 지금 예를 들면 두 가지 종목이 있는데 하나는 계속 좀 상태가 안 좋아요. 근데 하나는 좀 말씀하셨던 대로 변화의 흐름 속에서 반등을 막 하고 있어. 그래서 손실률도 조금 회복을 하고 있고 막 그런 흐름일 때 만약에 상태가 안 좋은 거를 지금까지 기다렸는데 이거를 쳐내면서 잘 되는 쪽으로 몰았는데 그게 나중에 또 더 이런 식으로 수혜를 받으면서 상승하게 되면 진짜 저점에서 매도한 거밖에 안 되게 되잖아요. 그렇게 하는 게 맞을까요? 그러니까 그런 선택을 어떻게 그렇게 과감하게 할 수 있을지.
그거는 그 미련을 떨쳐내지 못하면 일단 행동하지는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생각할 때 이거 너무 저점이라서 더 기다리면 오를 것 같다라고 하게 되면 보유하는 게 맞을 겁니다. 이건 뭐 답은 없으니까. 근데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누가 먼저 순서적 선택권을 받았냐, 여기에는 분명히 차이가 있을 거고, 혹시나 내가 A랑 B 종목이 있는데 A는 선택을 못 받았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B라는 종목이 선택을 받은 것 같다, 얘가 갈 때 A를 얹어서 같이 매달려서 가게 되는 전략이 물론 잘해야겠죠. 물론 잘해야 되는데 잘할 수 있다라고 하게 되면은 나쁜 전략은 아니기 때문에 요럴 때가 시장에서 제가 생각하는 몇 안 되는 종목 갈아타기에 조금 괜찮은, 그리고 그게 설령 잘 안 된다고 하더라도 상대적으로 리스크나 타격, 계좌에 대한 치명상을 안 입을 수 있는 그런 시점이었다. 그런 전략적 공유라고 이해해주고 선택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에 이제 빠져있는 건 물론 잘해야 된다라는 거입니다. 이거는 근데 모든 얘기를 할 때 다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사실 저희는 지금처럼 오늘 주제처럼 이럴 땐 이렇게 했었어야 됩니다, 앞으로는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런 얘기보다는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얘기를 훨씬 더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차원에서 저희 영상들을 좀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추가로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란에 남겨져 있는 공지사항 링크 타고 들어가시면 저희 운영하는 카페 있습니다. 그 카페에서 커뮤니티에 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참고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그 카페 공지되어 있는 투자클럽 가입 안내 공지사항 한번 보세요. 거기 보시면은 저희와 함께 실전 투자하면서 따라하면서 교육받고 훈련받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거든요. 거기에서 정말 중요한 잘하는 거, 어떻게 하면 잘하는가, 그 부분을 제대로 채워서 보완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실전 매매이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도 그동안에 물렸던 부분들 복구하는 거에 도움받고 앞으로 수익 나는 거에 대한 것도 계속해서 도움 받아갈 수가 있으니까 링크 한번 타고 들어가셔서 카페 공지사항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다음에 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긴 영상 보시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